이 메모장이라고 치고, 이 왼쪽에는 이거 진짜 이거 치트키야. 왼쪽에는 그 목표를 적어놔. 뭐 비전이나 그 이걸 읽어. 그리고 오른쪽 오늘 할 일을 적어놓는데 이건 퇴근 후에 할 일이야. 근데 시간 날 때마다 이걸 펴. 그리고 이렇게 봐. 음. 그러면 뇌는 여기 가 있어 우선. <laughs> 해야 될 일은 뭐, 뭐 하잖아. 그리고 시간 날 때마다 이거 펴. 점심시간에도 혼자 먹어 밥을. 어, 그리고 이걸 계속 피고 어, 뇌를 열로 빼. 그럼 팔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 회사, 팔십 퍼센트는 이 회사 그 생각이야. 그 전환이 이미 된 상태야. 그럼 어느 상태가 되냐면 내가 퇴근 때쯤 되면 되잖아요. 하루를 시작하는 거야, 그때. <laughs> 출근이야. 퇴근이 출근이야, 그때부터. 이제 호그와트로 가는 거야. 마법학교. 마법학교 하는 거야. 뭔 말인지 알겠죠? 예. 그렇게 제가 했거든요. 그 진짜 효과가 좋아서, 어느 정- 나중에는 간땡이가 부어가지고, 그 쉬는 시간에 그 워드를 켜놓고 컬럼을 막 적고 있는 거야. <laughs> 컬럼을 적고 있어. 와, 그래가지고, 그것도 간땡이 크게 또 프린트를 해, 나는. 프린트를 해가지고 이걸 주머니에 넣고, 아, 이제 가서 이제 돈 벌어야지. 이렇게 하고 있었단 말이죠.